아, 비가 내리고 음악이 흐르면 난 당신을 하, 먹고 자고 멍 때리고 우기 때는 어, 아, 뭐야, 문 닫은 거야? 참, 자, 아, 뭘 먹냐 그럼 또. 문 닫았잖아. 아니, 일요일날만 닫는다 그랬는데 오늘 일요일이 아닌데 왜 닫았냐. 오늘은 여기서 먹어봐야 되겠다. 여기서. 하, 이거 뭐 어떤 걸 먹어야 되냐. 그림만 나와서 모르는데 소스가 뭐가 들어가는지도 모르겠고. 식당이 이렇게 로컬식으로 생겼는데 참 이쁘게 잘 해놨네요. 저렴하고 이런 식으로 잘 해놨네. 잘, 잘 해놨어. 아, 오늘은 빨리 나왔네. 아니, 요즘 안 보인단 말이야, 이 까불이가. 아니, 까불이 어디 갔어? 아, 저 고양이들 또. 이야, 고양이들 지금 씨. 어? 한, 하나는 없어졌네? 하나는 없어졌어. 아니구나. 있나? 어, 여기 같이 있구나. 음, 그래, 울지 마. 뭐. 아이고, 왜 갇혀있냐? 응, 일로 와. 응. 응, 왜 갇혀있어? 응. 일로 와, 일로 와. 응. 응, 그래, 일로 와라. 일로 와, 일로 와. 응. 어, 저거는 족보 있는 건데. 이거. 아이고, 참. 갇혀있으니까 좀 아쉽다. 안타깝다. 야, 하루 종일 비가 오다가 또 이렇게 잠시 이렇게 또 맑아버립니다. 아니, 맑은 게 아니라 비가 그칩니다. 그리고 하늘에는 보면은 이 비구름은 아닌데 이제 요게 좀 지나가다 보면 또 이제 어서 먹구름, 저기서 이제 먹구름이 이제 오지. 여기로 오면 또 이제 나가려고 그때 하면은 또 비 오는 거지. 그럼 또 비 한번 맞는 거지. 한번 비 한번 심하게 맞았는데 아, 머리가 빵꾸 나는 줄 알았어.
지금 이걸 번역기를 돌려보니까 일 일 이백구십구 바트예요. 그 다음에 한 달이면은 이천에서 삼천 바트인데 나는 사천오백 받았단 말이야. 그러니까 나한테 속인 거야. 내가 방을 다 둘러보니까 방들이 거의 똑같아. 뭐 이렇게 속는 거지. 이렇게 속으면서 또 경험이 쌓이는 거지. 근데 나는 지금 열이 받지. 아, 나 짜증나네 또. 지금 정전이 돼가지고 잠시 나와 있는데 베트남도 그렇고 라오스도 그렇고 태국도 그렇고 꼭 보면 한 번씩 두 번씩 이렇게 정전이 되네. 조지아에서는 밥 먹듯이 정전이 되고 이 정전이 따라다니네 나를. 아, 뭐 정전이 돼가지고 씨. 고-, 고치러 왔네. 신속하구만. 저기서 망가졌다는데 저기서 저게. 태국에서 우기 때는 먹고 자고 싸고 멍 때리고 이것밖에 할 것이 없다. 그래서 나는 밥을 먹으러 간다. 도야지 비비큐로. 오늘도 역시나 비가 하루 종일 내리다 지금 잠시 그쳤다. 나는 이 틈을 타 빨리 오토바이를 불러 식당으로 간다. 태국에서 오토바이를 타면 매우 기분이 좋고 상쾌하다. 한국에서 느껴보지 못한 이런 상쾌함을 처음 느껴본다. 그래서 나는 항시 오토바이 택시를 부른다. 이 도야지 식당은 머릿고기, 잡채, 떡볶이, 그 다음에 만두, 그 다음에 김밥, 그 다음에 뭐가 있을까? 닭발도 있다. 삼겹살 두 개, 양념 하나, 오징어 여섯 개, 그 다음에 갖가지 반찬, 그 다음에 제일 좋은 건 이 깻잎이다. 본격적으로 삼겹살 두 개를 구워본다. 그리고 기대되는 건 이 오징어다. 나는 오징어를 무척 좋아한다. 회도 좋아하고 구운 것도 좋아하고 역시 먹음직스럽다. 마지막엔 디저트로 아이스크림이다. 아, 아주 그냥 배 터지게 먹었네. 또 나온 김에 또 한번 돌아다녀 볼까? 근데 여기는 뭔데?
아, 바로 여기입니다. 아, 여기는 정말 진짜 추천합니다. 우돈타니 오면 여기 꼭 오셔야 돼요. 아, 만족. 아, 배 터지게 먹었네. 아주 그냥 배가 터지도록 먹었습니다. 아니, 근데 여기도 아파트 같은데? 이거 봐봐. 근데 입주한 사람들이 없어. 새로 진 건 아닌데. 저 누구야? 나디, 낯익은 얼굴인데? 저 사람 이름이 뭐였더라? 아, 배불러. 아, 또 여긴 또 밤이 되니까 이렇게 야시장으로 또 이루어지네. 여기가 이제 그 비엔티엔 쪽으로 가는 거죠. 열차가 거기까지 가는 건 아니지만은 이제 여기가 이제 방콕, 방콕으로 가는 데 같아요. 여기가 이 열차가, 저희가 열차 역이니까. 마침 지금 기차가 지나가네. 이게 지금 방콕에서 오는 것 같은데 이렇게 오네, 방콕. 어? 작네, 기차가. 참 재미난 나라야. 이게 뭔 꽃이나? 와.
태국은 지낼수록 정이 간다. 그래서 떠날 때가 되면 더욱더 아쉬워진다.
참 재밌는 나라야. 뭐야, 어우, 저 여자 씨. 오. 이야, 또 이 밤 되니까 또 분위기가 또 이렇게 달라지네. 밤 되니까. 아, 참 역시 태국이다. 물레방아도 있네. 이야, 물레방아 참 잘 만들어놨다. 물레방아. 이건 뭐야? 어우, 여기 안이 시원하다. 찬바람이 그냥, 아, 찬바람이 훅훅 바깥으로 나오네. 야, 어, 여기구나. 이야, 이거 씨, 향수인데 이거 얼마짜리일까 이거? 짝퉁인가? 내가 옛날에 샀던 게 이거거든, 이거?
어? 진짠데? 오씨, 이거 자석 맞는데 이거? 이거 진짜인데 누가 쓰던 건가? 이 우돈타니도 다 보려면은 좀 며칠이 걸릴 것 같아요. 여기가 관광지는 특별하게 없지만은 여기도 이 야시장이 많이 활성화가 되어 있고, 이제 여기가 이제 중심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 여기서부터 쭉 저기까지. 아무튼 뭐 오늘도 여기 한번 와봤고, 여기 한국인이 김밥집을 하고 있는데, 뭐 한국 음식 김밥 생각하시는 분은 여기 오셔갖고 한번 김밥을 한번 구매를 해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세요.
예, 김밥 내가 이거 먹었는데 저게 맛있더라고요.
네, 괜찮으셨어요, 맛이?
예?
좀 괜찮으셨어요?
아, 맛있었어요.
아, 다행이네요.
예, 예, 예. 제가 그 영상 만들어 가지고 홍보 좀 많이 하려고.
아, 네.
그 여기 김밥집 이름이 뭐예요?
아, 감사합니다. 우호 제주김밥입니다.
아, 제주김밥이요?
네.
제주김밥이, 어, 어, 어.
제주도를 같이 놀러 갔었는데, 아, 제가 제주도 출신은 아니고, 네,
제주도 좋아요.
아, 제주 좋아요.
제주도를 좋아해가지고, 예.
어, 그럼 그 새로운 브랜드가 생겼다는 얘기네. 제주김밥. 예. 장사 잘 돼요?
요새는 그래도 좀 우- 우기여가지고, 요새 좀 최근에 비가 많이 왔었잖아요. 그래서 조금 줄어들긴 했는데, 그래도 여기서 네, 생활할 정도는 그래도 자리는 잡아가고 있습니다.
잘 되셔야지. 우리 한국 사람 긍지는 강한 사람이기 때문에 어디가 다 합니다.
열심히, 열심히 하다 보면은 뭐, <laughs>
예, 예, 예. 그리고 잘 생각하신 게 저번에도 얘기했, 얘기했지만은 처음부터 식당을 하는 건 아니에요.
네. 네네네.
이렇게 조그맣게 해가지고 저기 와이프분한테도 얘기해가지고 조그맣게 해가지고 돈 계속 모이고 모이고 나면은 아이템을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많이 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 해갖고 식당을 만들어야지. 처음부터 그렇게 경험도 없이 해버리면은 나중에 그 해외에서 그런 사람들을 많이 봤어요. 예.
아, 새겨 듣겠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요렇게 하셔가지고 하는, 나중에는 뭘 하시냐면은 꼬마 김밥 그런 걸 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네.
무슨 김밥이에요, 그러면?
얘는 여기 다섯 가지 맛을 두 개씩, 섞- 두 피스씩 섞어 놓은 거고, 이게 얘는 고추장 불고기, 얘는 돼지 그냥 불고기, 네, 참치김밥, 햄치즈, 그리고 얘는 오리지널 그 원조김밥 약간 느낌으로 네, 이렇게 만들어 놓은.
어, 그럼 이거는요? 디, 어, 참치김밥? 어, 어, 그럼 나중에 불고기 김밥을 내가 사가지고 가야 되겠다.
네,
불고기 김밥. 우돈타니는 갈 데가 없죠?
알겠습니다. 사실 막 여행지는 그렇게 막 많지는 않긴 해요.
내가 꼬창으로 가려고 하는데 아쉽네.
<laughs>
아, 여기.